최근 트럼프 행정부가 대만의 TSMC 사업권을 미국으로 이전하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대만 정부는 즉각적인 대응을 위한 긴급 회의를 소집했다. 이 소식은 대만의 경제와 기술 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깊은 우려를 불러일으켰으며 그들 사이에는 안개처럼 걱정이 퍼졌다. 기술적 자산의 이전은 산업 생태계에서 극적인 변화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이에 대만은 신속하게 대처를 모색하게 되었다. 한편 한국은 이 소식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TSMC의 사업권 이전이 한국의 반도체 산업에 경쟁력을 줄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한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더 큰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기대가 커졌다. 이는 한국이 글로벌 기술 시장에서 더욱 주목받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 정부와 기업들은 전략적인 대비책을 마련하기 위해 부심하고 있다. 대만의 긴급 회의와 한국의 환영은 단순한 사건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글로벌 경영 환경의 변화에 대한 선명한 경고이자 각국의 기술 주권과 산업 생존을 위한 전쟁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음을 알린다. 결국 한국의 기쁨이 대만의 긴장과 상충하는 가운데 이 두 나라는 미래를 위한 새로운 전략을 모색해야 할 것이다. 이러한 풍경 속에서 각국의 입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이 집중될 것이다.